이초홍 유튜브.
캡틴 잭 블랙잭.
hentai 뭐야 이거? 리리아스님 감사. 이거 hentai라고 해도 되고 뭐냐? 어 뭐야?
취홍이라 해도 돼, 헨타이라고 해도 돼. 트수들이 아는 별명이 필요해. 헨타이, 헨타이. 그러니까 5000리터 또 마셔.
뭐야 뭐야? 너무 좋아.
와!
더 줘.
왔다. 그런 거 좋아해 너네? 어? 너네 막 어?
너네 이렇게 맞고서 때리고 밟아주고 패고 이런 거 좋아하나 보네. <laughs> 좋은 목소리는 내기나 하고 말이야.
치홍이라 해도 돼? 헨타이로 해도 돼? 트수들이 아는 별명이 필요해. 헨타이! 헨타이! 그러니까 5000리터 또 마셔.
안기게 해주세요. 저를 들어주세요, 오빠! 오빠! 오빠 절 들어주세요! 오빠! 오빠! 오빠 영원히 못 가! 오빠는 나도 안아줄 때까지 영원히 갈 수 없어! 오빠, 우리 영원히 하나가 되는 거야! 오빠! 오빠 나 안아줄 때까지 어디 못 가! 오빠 거기 가만히 있어. 우린 영원히 하나야. 오빠, 우린 영원히 하나야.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묘미가 아니라니. 중대장은 식구에게 실망했네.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와, 씨.
그대여 지금껏 그 흔한 옷 한 벌 못해주고 어느새 가치를 손 한 번 잡아주지 못했던 무심한 나를 용서할 수 있나요?
연락이 없네. 뭐야, 이거. 뭐야! 아이, 마지막에 저게 왜 나와? 미안해요, 뭐야!
맛있다.
가져오세요. 맥주 마십시다, 여러분. 소주가 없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맥주로 마시면서 하면서 여기에는 발전기를 먼저 켜도록. 뭔가 리믹스라기보다 그냥 음악에 맞춰서 대사가 올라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?
5천 리터 마셨는데요? 5천 리터 마시.
띠용?
정상이지요.
아, 왜 여기서 딸리냐? 내가 눌러서 들어간다. 아씨.
응?
유튜브 쌀로 쓰고 좋네. 좋구만. 세번 언니 늦잠 잤을 것 같다고? <laughs> 아, 소풍님 지금 옥자님하고 통화 중인 것 같아. <laughs> 너 집 늘리면 되지. 님들 이제 언니도 왔으니까 저는 여기서 끌게요.
왜 꺼? 더 해.
30분 했어.
더 하라고, 노예처럼.
<laughs> 뭐라고 언니?
노예처럼 더 방송하라고. 더 하란 말이야.
<laughs> 님들 들었죠 방금? 사장님이 지금 노예 부르듯이 방금 노예처럼 위에 더 해라 이러잖아요. 더 할게요. 언니가 더 하래요. 내가 유튜브에다가도 측에다가도 공지를 했거늘. 투스쿤.
하지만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초홍장의 관심을 끌 수 없는 걸.
<laughs> 킹치만.
그치만.
<laughs> 킹치만. 가불기 쓰네 또. 말도 마셈. 아, 뭐라는지 알아? 캡틴 잭 블랙잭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 막 사람들이 막 블랙잭 막 재밌지 않겠냐 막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캡틴 잭 블랙잭 이러는 거여서 진짜 갑분싸. 아! 이러면서 갑분싸인데 페이커니까 뭐라 할 수가 없는 그런 딱 이상한 분위기. 그 약간 그 부장님이 하하 캡틴 잭 블랙잭이구만 이래서 하하하 아 부장님이 약간 그래서 아 좀 에반데요 그랬어 내가. 개웃기다고?
응?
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아 뭐야, 빗돌림이에요? 아 진짜 빗돌림이야? 빗돌림! 아이 개새끼야! 아이 죄송합니다. 아 잠깐만요. 아니 이런 씨부랄 새끼가 다 맞나 이거. 아, 뭐 오자마자 이딴 걸 틀고 있어. 야 미쳤냐? 어?
야.
어 네?
네? 에?
맛있다.
비식했다.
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짜증나네.
저도 참가합니다. 프린트기가 도망가면 스프린트.
아이 미친! 데바데 드립이잖아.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 이런 영상은 어때?